갑니다, 님들. <clears throat> 검은 마법사 오늘 못 깨면은 할복하겠습니다.
오케이, 들어갈게요.
또 쌉소리 한다 또.
그거.
33초.
데미지가
아, 왜 안 눌려? 아.
아,
슬슬 빼야 돼요.
이건 큰데? 아, 그래도 딜이 들어가긴 했나 본데, 제 딜. 아, 평소였으면 더 많이 들어갔을 텐데.
이거 피어스 쓸게요.
노블 없어도 100억 박히는데 뭘 이러시는데 이따 한번
코로나 히트.
아,
보세요. 3페이지 가서 둘당 10억 박힙니다.
유리.
캐논 슈터로 겁마 아, 씨, 안 읽어. 아, 나 채팅 안 봐요, 이제. 버터. 자, 2패 갑니다. 불톡 파퓨 심오차 아수라. 좋아.
와우.
좋습니다. 프레이 맥댐. 갑니다.
페이지 썼어요.
메테오.
맞았다.
사실은 다음에 프레이를 2패 시작 때 써야겠다.
어, 뭐야. 아, 이걸 밀격을 맞는다고?
이건 선 넘었지, 미친.
페이지 쓸게요.
헤이죠.
와, 검마에서 10억 뜨는 전섭 2400이 듀블.
Fountain 되면 fountain 깔아주세요.
어떠세요, 님들? 멋있죠?
지금 이제 왼쪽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님들.
전 바로, 전,
3패입니다. 레토다. 위험해. 너무 아파. 아씨. 데카가 너무 많아서 괜찮습니다. 막상 3패가 제일 어렵다 생각하고 3패 끝나고 4패를 처음 오시면 존나 당황스러워요.
아, 링파 7초 남았네. 일부러 죽어야겠다.
존나 어려워요, 이거. 생각보다. 너무 저 알맹이들 속도가 상상보다 개빠르고, 특히 듀블같이 이렇게 단거리 직업은 더 때리기가 어려워요, 애가.
한 명이, 하나인 분이
아, 이거에 몸박 해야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들. 마지막 불토카퓨 마무리인가?
와.
아, 잡았다.
아,
아, 그 전에 끝. 컷, 컷.
아이고, 그 배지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저 디코 좀 들어갈게요, 님들. 아, 당사자 앞에 두시고. 까겠습니다. 잠시만요.
떴냐?
떴냐?
오! 아까 죄송합니다. <laughs> 수액큐 드릴게요.
수혜큐 5개를 위해서 겁맞겠다.
먹을게.
깼다. 자, 요번에 누굴까? 자, 일단 우리 8월달 검마 깼고 11월달에 완전 해방이거든요. 제가 11월 1일날 검마 잡으면 한밤에 연합회의장으로 들어가 봅니다. 지금 7.1달인데, 아, 잡을 수 있겠지? 스토리 진행해 볼게요. 검은 마법사의 편린과 무게 깃든 어둠의 흔적 조건이 갖춰졌군. 시작해보도록 하지. 자, 출발합니다. 1차 해방은 이미 마쳤고 1.1차 해방 갑니다. 오, 애니메이션.
파멸의 검 머미안의 흔적. 부귀영화도 불로불사의 몸도 아니었다. 데미안이 바랐던 것은 소박한 행복이었을 뿐. 단출하지만 단란한 저녁 식사, 처음 본 엘나스의 눈, 유키, 선물 받은 목도리, 어머니와 형이 있는 돌아갈 집. 오케이. 그가 바라는 행복은 그런 것들이었다. 그러나 리프레가 불타던 그날, 불길은 그 모든 것을 앗아갔다. 병약한 마족 소년이 원했던 행복과 삶의 전부를. 깊은 절망에 빠진 그에게 뱀이 다가와 속삭였다. 네 어미를 되살려주겠노라. 데미안은 덥석 아카이럼이 내민 손을 잡았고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이 되었다. 그가 아직 소년의 티를 채 벗지 못한 때의 일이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지금 여기 군단장들의 회합. 소중한 사람을 잃고 타락의 길을 걸은 자가 또 한 명 있다. 사자왕 발레온. 타인에게 묻어난 그도 데미안의 존재는 어쩐지 신경이 쓰였다. 동질감을 느낀 그 사자왕이었어요. 세상에는 불가능한 일도 있는 법이지. 설령 위대하신 그분이라 할지라도. 갈고리? 도무지 영문을 모르겠구만. 당신이 남의 일에 관심을 다 갖다니 허튼 짓이라고 생각은 들지 않나? 이쯤에서 그만 멈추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건가 발레온. 당신이 할 말 아닌 것 같은데. 되돌아갈 길 따윈 없어. 검은 마법사에게 영혼을 판 그 순간부터. 당신도 와타시모. 오케이. 이게 진짜 얼마짜리 라노벨이냐. 네 소중한 사람이 살아 돌아온다 한들 죄로 물든 영혼으로 그 품에 안길 수 없을 것이다. 그 정도는 너도 이미 각오한 것일 터. 하지만 곁에 있어도 영영 닿을 수 없다는 것은 꽤나 괴로운 일이지. 피로운 일이지. 검은 마법사의 잔상을 격파하고 검은 마법사의 편린 한계를 군단장을 격파. 피격시 받는 데미지 증가. 와, 이거 존나 어려운데 진짜. 아, 가보겠습니다. 노블레스는 최소한 받아야 되거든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니, 노블레스가 있어야 깰 수 있어요. 확실해 이거는. 아, 일회용으로 받아주실 길드 구합니다. 일회용으로 받아주실 노블레스 한 3개 정도 되는 길드 구해요. 제가 하드윌 깰 때까지만 들어가 신세 좀 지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사례를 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까꿍 길드 길감 넣으세요. 까꿍? 자, 일단 가볼게요. 44% 하시는데, 잠깐, 들어갔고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길드마크 아잉눈 웃고 있고. 오! 오, 좋아, 좋아. 자, 하드윌 깰 때까지만 여기에 몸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오늘 깨면 오늘 길탈할 거고요. 저는 길드 없이 살아갈 거기 때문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출발해봅니다. 아, 하드윌 솔플 너무 오랜만이라 제가 못할 수도 있는데 최대한 한번 집중해서 해볼게요. 아, 진짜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드윌 솔플이 솔플 중에 거의 뭐 가장 어렵거든요. 진일라랑. 자, 출발합니다, 님들. 저 준비 다 했나요? 맞죠? 다 했죠? 아도블 더블 더블 오케이. 아도블 오랜만이라. 3개 써줬고, 스탯 72,000 오케이. 보공 드디어 400% 넘겼고 출발합니다. 갈게요.
미션을 수행한다! 아, 리제로 1분 전이네. 아, 리제로 안 봐서 실패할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얼닥사만 써주고 bind! 파컷! 오케이. 별토카퓨 있냐? 아, 너무 오랜만이야. 잠깐만. 다 피해야 돼, 이거. 이거 다 피해야 되는 거 까먹지 마. 와, 피를 못 갔어, 심지어. 아니야, 어차피 한 턴에 못 넘어간다는 생각으로 가자. 자, 06. 아! 해도 안 깔고. 채팅창 조금 더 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위험해. 얘 진짜 잡기 너무 어려워요. 1phase가 생각보다 존나 힘들어요, 이게. 오케이. 아, 해도, 아, 미친. 아, 미친놈 해도 까였어. 아, 그리고 피격 데미지가 센 것 같아요. 몇 초, 몇 초, 몇 초? 23초 브레이크. 24초에 파커 쓸게요. 아니야, 혹시 몰라. 25초. 아, 24, 24.5초. 지금! 오케이. Ready to die 1단계만 써주고. 불토카퓨, 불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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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넘어가, 제발 넘어가, 제발 넘어가, 제발 넘어가. 오랜만에 맥댐 보인다. 제발. 제발. 자, 다음 몇 초, 다음 몇 초, 님들. 피 존나 빨리 까인다, 이거. 너무 센데? 46초, 오케이. 지금이다. 어, 아니네. 어, 밀렸어요. 밀렸어요. 어! 어! 진짜 개하네. 아, 이래서 그냥 무적기 써야 되나봐. 저 순간이동 되면서 장풍 맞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근데 예전에 신해조는 데카 5로 3패 가도 잡았거든요. 아, 근데 문제는 이 버프들이 남아있을까, 그때까지? 뭘 시드링을 써야. 아, 이따 버프 풀리면? 아, 죄송합니다. 저 하나하나 신경 써서 다 피해야 돼요, 지금 저 알맹이들. 지금! 오케이. 우리 진격 캐넌 형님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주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누구인가?
그분은 신입니다. 아, 거꾸로 걸릴 때가 제일 위험해. 오케이. 아! 이야! 뜨! 미친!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아니야, 아직 몰라. 죄송하지만, 추한 짓 좀 하겠습니다. 자, 웨폰 퍼플링 한번 장착해볼게요. 아, 쓸샵하고 다 쓰고 가고 싶은데. 자, 갑니다. 아, 존나 떨리네. 할 수 있을까? 어! 너무 오랜만에 해서 죽고 해야 되는 걸 까먹었어. 근데 여기를 빨리 까는 게 중요했는데. 아니, 포션 아무것도 안 맞는데 안 차는 거 뭐야 도대체.
참으로 개성기 같구나.
아니, 존나 아무것도 안 맞고 있는데. 아니, 맨날 이런다니까 이 새끼들. 아!
존나 어이없는 게 진짜 뒤질 때까지 아무것도 안 맞았거든요. 게이지 존나 안 차 그냥. 안 맞았다, 안 맞았다. 빨리 채워라. 빨리 차라고. 왜 안 차? 안 맞았다. 아무것도 안 맞, 아, 맞았어. 맞았어. 미안해. 데카 5로 깨볼게요. 대신 죽으면 안 돼요 이제 진짜. 오케이, 죽지만 마, 죽지만 마. 거꾸로 걸렸어. 조심하고. 어! 조심해. 파컷 있어. 야, 죽어 이러다. 빨리 차라고. 아, 빨리 차, 빨리 좀. 뭐하냐고 도대체. 아, 미친 새끼들 아니야 게이지. 진짜 정신 나가. 뒤질 때까지 안 맞아도 안 차 게이지가. 아, 진짜 내가 지금 4년 가까이 방송하면서 오늘 제일 많이 욕하는 것 같아요. 너무 열받아요 얘 잡다가 진짜. 해봅니다. 안 걸렸나? 안 걸렸다. 안 맞았어. 오케이. 안 맞고 있다. 게이지 빨리 차라. 잘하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쫄지마. 이딴 새끼한테 쫄지마. 이건 쫄아도 돼. 아, 불토 못 맞췄어. 이건 진짜 개좆된 거야. 이제 불스 써야겠네. 아! 불스 쓸게요. 피해! 아! 쿨 타임! 아니, 무슨 도로캐기냐, 그게. 그 뭐라 해. 아, 이번에 게이지 운은 괜찮은 것 같거든요? 내가 너무 뻘짓으로 죽었어. 잡을 수 없을까? 아, 왜 죽었어? 아, 좀 아쉽네. 거미줄 관리 개잘 되는데 그냥 깨는 판이었는데 이거. 아, 진짜 그냥 깰 수 있는 판이었네. 아, 사슬족 쓸걸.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진짜. 아, 아쉽다. 12시에 까꿍 길드 탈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별풍선 너무 감사해요.
20개 감사합니다.
내가 본 하드윌 해방쾌 해방피합니다.
아, 사슬족 좀 아꼈어 내가 마지막에.
신해조
그냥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다가 이거 완벽하게 잡으려고 일부러 죽네. 맞아요.
신해조 떠나지 마라냥. 오늘 깰 것 같아요. 이렇게 개처망하고도 깨기 직전까지 가는 게, 근데 이게 진짜 중요했던 게 달빛 게이지가 존나 잘 됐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되거든요. 달빛 게이지가 안 차요. 이게 서버 렉인지 뭔진 모르겠어. 근데 평소엔 존나 안 차요. 그래가지고 거미줄이 진작에 꽉 차야 되는데 이번에는 거미줄을 계속 풀었어. 듀블이 좋다기보단, 듀블도 좋지만 그게 아니라 거미줄이 잘 풀렸어. 좋습니다. 일단 녹화 끊고 잠깐 갈게요.
다음 날.
그래. 난 욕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을 살려주는 거야. 너희 지금 오다 H로한테 아직까지 세뇌당하고 있다니까. 내가 구해주는 거야. 현실을 자각해 빨리. 자, 이제 적당히 하시고 오타쿠분들 지금부터 애니하는 애들 싹 다 쳐내. 지금부터 애니 얘기. 킹빈 대신 붕어빵 썼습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 죽어. 죽어. 해도, 아니, 진짜 미쳤나봐, 얘네. 해도가 왜 벌써 까요? 아, 지금 자꾸 강철의 연금술사 노래가 머리에 남아서 윙윙 맴돌고 있어. 아, 내 머리에서 나가, 피리오드. 나가. 어! 집중할게요. 자, 1패에선 더 이상 죽지만 말고 넘기는 게 목표고요. 데카 5로 3패 입장해도 괜찮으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위험한데? 피가 없어. 포션 좀 돌아라. 미친 포션 존나 안 돌아 진짜. 어? 왜? 어, 왜? 아니 포션 먹었는데 나? 왜? 나 저거 달빛 게이지 풀고 포션 먹었는데? 이 자식아. 거미다리만 피해볼게요. 여기쯤이었지? 오오오, 개꿀자리. 오, 좋았어, 좋았어. 오, 쉣. 나이스. 아씨. 아니, 왜 버프 쓸 때 이렇게 뒤져. 안 돼. 사슬지옥 써야겠다.
잡았다. 인정? 잡았다. 얘는 태어나서 일단 팰게요. 쓸샵 써줬고. 오케이. 자, 다음에 죽입니다. 듀블 리얼리형 적폐다. 뭔 또 듀블 적폐야 또. 야, 근데 저 자리가 좀 지리네. 저 자리에 있으니까 거미줄이 쭉쭉 차는데요. 자, 죽었다 살아나갔습니다, 형님들. 이제 막타 멋있게 불토카표 꽂고 bind 꽂고 죽일게요. bind로 꼼짝 못하게 한 다음에. 이런 나 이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잡았습니다. 와, 격파, 와, 격파, 임무 완료. 오케이, 완료했습니다, 님들. 하드윌 솔플 한 4-5번 만에 성공한 것 같아요. 사실 첫 판에 바로 성공할 수 있었는데, 그때 뭐 때문이었죠? 뭔가 잘못해가지고 데카웃을 했죠. 첫 판에 깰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하드윌 솔플 완료했고, 아이템은 나니모 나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9월 1일까지 한 13일 남았는데 2주 남았거든요. 2주 뒤에 9월 1일에 륵시드 해방퀘 간 다음에 그 다음이 진힐라 끝입니다. 륵시드 진힐라 끝. 아우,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세전환 잼민이들 잘 시간이야. 지금 1시 다 돼가 1시. 자, 감사합니다.